아, 안녕하세요. 남자 일 호입니다. 원슥이라고 합니다. 스근하게.
좋아요.
좀 작지 않을까요?
아이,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남자들이
네.
어, 오, 좋다.
어, 어,
아, 아, 언더부비다.
와, 잘생겼다.
아니, 제가 나올 때 좀 그런 말 좀.
저도 방송 하고 있는 박시후라고 합니다.
박시후님.
또 전직 모델 출신이요.
지금도 광고 쪽 모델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또 처음 뵙네요.
안녕하십니까. 파이트클럽 일 번 이 시대가 나온 격투기 슈퍼스타 설영호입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설영호 씨 혹시 만다 씨 아세요?
좀 몰라요.
<laughs> 저도 몰라요.
네, 처음 뵈가지고.
아니 근데 만다도 모르고 일도 모르는데 어떻게 여기 신청하신 거예요?
아, 친구가 아프리카를 자주 보는 애인데 역캠이랑 사 대 사로 네가 언제 갈 수 있겠냐. 버선발로 뛰어왔습니다.
아, 이성 마지막 경험이 에?
사 일 전.
신청하셨을 땐 사귀고 계셨네요.
그렇죠. 가벼운 사랑이었다.
안녕하세요. 비제이 한터라고 합니다.
한터.
아, 진짜 실제 이름이에요.
나의 좀 매력이 있다면?
일단 얼굴은 동양인, 체형은 서양인, 그리고 아래는 흑인. 혼혈이 삼혼혈이 돼 있어요, 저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묵찌빠 걸그룹 세러데이로 활동하다가 그만두고 비제이로 전향해서 반년 정도 됐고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스물세 살입니다. 비제이 초희예요.
신입 비제이로 활동하고 있는 연청이라고 합니다.
혹시 나이는?
스물다섯 살.
본인의 매력은 뭔가요?
저의 매력이요?
음... 제가 맞춰볼까요? 섹시.
아! 그것도 있죠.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콜라비라고 합니다.
또 나이는?
아, 나이 스물일곱 살이요.
너무 예쁘신 분들이 다 많으셔가지고.
아, 좀 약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여기 괜히 왔나 싶기도 하고 벌써.
아, 그러기엔 너무 예쁘신데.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하시는 본인 매력은?
저요? 상큼 발랄?
저 스물세.
아, 스물세. 아.
반갑습니다. 비제이 떠니입니다.
네. 나이가 혹시 아,
계란 한 판입니다.
일 호번부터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와서 보니까 언니들 외모를 좀 봤잖아요. 어때요? 좀 언니들 보니까.
네, 예뻐요.
이거는 뭐냐면 잠깐만. 예뻐요 가로 열고 생각보다 나보다 나이가 많고 긴장 많이 했는데 할만할 것 같다라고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탱글다이 느낌도 나요.
오.
얼굴에서 탱글다이과라고 있어요.
어떤 상이죠?
쿵 많이 받을 상. 정지 많이 당할 상.
아,
예.
어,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번 당했습니다.
아, 방송한 지 얼마나 됐는데요?
육 개월이요.
육 개월인데 한 달에 거의 한 번꼴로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쉬고 싶으면 정지 당하는 거 아니에요?
관상이 있나 봐, 정지상이.
아.
또 이 번. 저, 어, 왜, 왜 웃어요?
아니, 아, 말할 거 생각하니까 웃겨가지고.
왜, 왜?
<laughs> 아니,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다가 제가 생각해도 웃겨가지고.
어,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이 웃긴가요, 벌써?
왜? 비슷한 질문 하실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다른 질문 할 겁니다.
어, 그래요? 아, 들어보세요.
정치색이 어떻게 되나요? 네? 진보 보수. 예.
아, 저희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아, 예, 아, 우리 삼 번님이 생각하는 사모님의 어떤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우, 너무 다행.
제가 원래 상큼 발랄로 하려고 했는데 나이에 좀 밀린 것 같아가지고.
네. 네네. 네, 죄송한데 오른쪽에 사 번님이 나이 얘기하니까 표정이 개 썩으셨거든요.
어, 내가 있는데 네가 왜 나이 얘기해? 내가 뭐가 돼? 기분 어땠어요?
아니 다들 언니 언니하고 나이로 어필하는데 몇 표나 받는지 보겠습니다.
니네 이십 대들 여자는 삼십부터야. 여자 일 호님의 첫인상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공개해주세요.
일 번입니다.
오! 남자 사 호님의 첫인상은 누구일까요? 삼 번입니다.
아.
여자 삼 호님의 선택 공개해주세요.
아! 씨바.
남자 이 호님의 선택은 공개해주세요.
오.
본인의 선택 첫인상 공개해주세요. 예! 남자 일 호님의 첫인상 나왔다.
와!
뭐야?
와! 아, 남자 사 번.
어쨌든 첫인상 투표에서는 한 커플도 안 나온 걸로. 최종 커플은 아니지만 잠시만이라도 커플이 되고 싶다 하는 분 뒤로 이동해주세요. 확인해주세요. 네. 아, 예, 좋습니다. 아, 인사하시고, 인사하시고. 예.
일 번
어, 일일 커플이시고, 이거 삼 번, 이 번이시고, 이 번이시고, 삼 번이시고.
삼 번이시고,
어, 여기 사, 사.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남자 일 호님하고 여자 일 호님만.
네. 아, 많이 더우시죠?
어, 네.
아, 여기가 그늘이라서 그냥.
너무 더워요. 왜요?
여기가 그늘이라 가지고 안 더우니까 또 제 뒤에 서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됐는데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예?
너무 떠시는 건데?
아니 뭘, 뭘 떨어요? 나 괜찮아요. 대학생이고 무슨 과가?
실용무용과.
저도 디자인과 나왔거든요. 저. 그럼 지금 무용?
저는 지금 걸스 힙합 하고 있어요.
걸스 힙합이요?
댄서 어, 여자친구 어때요?
저 너무 좋은 게 저는 외국 힙합을 다 알아요.
아, 진짜요?
저는 네, 디제이 칼리드부터 해서 뭐 웬만해서 뭐 릴 디키.
어? 아, 진짜요?
저도 춤 잘 추거든요.
아, 진짜요?
스키춤 아세요?
네?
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잘 되면.
<laughs>
이거 이루어지면 그걸 또 같이 추고 했으면 좋겠네요.
같이 아, 추자고요?
아, 그럼요. 아, 춤추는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네, 좋아해요.
네.
근데 저 안 적으셨더라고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할까요? 근데 본인도 안 적으셨잖아요.
아, 네, 죄송해요.
아, 죄송한데.
<laughs> 내로남불이 심해가지고.
아, 내로남불이 심해.
네.
아.
아니, 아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나이가 혹시?
저 스물일곱 살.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네 살.
연하남이구나.
네.
말 편하게 할게.
어. <laughs> 되게 여자랑 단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너가 좀 떨려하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한번 리듬 해볼게.
어, 좀 떨리네. 어, 날 이끌어줘.
거칠어 보이지만.
그렇군요.
그럼요.
저도 썼다가 바꿨어요.
갈팡질팡 했네요.
네, 맞아요.
저는 처음부터 당신이었다. 처음부터.
아, 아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당신이었다. 하나만 꽂히면 또 외길 인생 가야 되니까.
아, 맞아. 맞아.
어, 뭘 하든 그 이상을 보여드릴게요.
오.
제 별명 여행사입니다. 우주 보내준다고.
아, <laughs> 홍콩도 보내주신. 아!
아 홍콩은 옵션이고.
아, 아 옵션으로. 아.
아, 그럼요. 처음에 제가 마음이 있었어요.
되게 운동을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미지가 비슷한 느낌이 있지 않나 해서 눈길이 좀 가긴 했었어요.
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여자 한 번 보면 삼 초면 컨택하거든요. 딱 한 번 훑으니까 내 거다 싶어.
아, 아, 저 집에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집은 보내드릴게.
아, 아 그래요.
네.
저를 뽑으신 이유가 있나요?
첫인상이 마음에 들어 선택을 하는 건데 제가 또 강동원
아, 좋아해요? 이미지가 좋았다?
네.
저 좀 길게 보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저 연애를 좀 썸을 탈 때도 한 한 달 썸을 타고 있다는 사귀거든요.
근데 본인이 차분하신 거 같아요.
저 좀 차분한 편이에요.
네.
네. 일단 최선을 다해봐야죠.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좀 힘이 빠져가지고.
저 싫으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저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잘해봐야죠.
저는 먼저 선택해 드렸잖아요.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구동성 갈게요.
아.
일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오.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물냉.
오! 뭐야?
잠시만.
앞, 뒤. 하나, 둘, 셋.
앞.
아, 아, 여기서.
요거만 맞으면 되는데.
제가 제가
갤럭시 아이폰. 하나, 둘, 셋.
아이폰.
야! 총 네 문제.
어, 나이스. 오.
자, 정면 보시고요. 갈게요. 댄스, 발라드. 하나, 둘, 셋.
댄스.
발라드.
아.
댄스도 좋아하지.
맞아, 저도 발라드 원래 좋아하거든요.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소주.
아, 위, 아래. 하나, 둘, 셋.
아래.
아, 좋습니다.
아, 그래?
아,
진짜 어려운 거 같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엄마.
아. 이렇게 해서 여기는 세 문제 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